아들, 오늘은 1조 5천억 스쿼드 한번 살펴보자.
1조 5천억 스쿼드는 오랜만이네요. 좋아 보이는 스쿼드가 있나요?
사실 스쿼드를 너무 많이 보다 보니 점점 느낌이 사라지는데 일본, 토리노, 풀럼, 라티움 스쿼드가 일단 신선해서 좋고 손흥민, 차두리, 차범근 그리고 발락, 토니크로스까지 사용할 수 있는 레버쿠젠 스쿼드가 역시나 매력적이다.
레버쿠젠과 비벼볼 수 있는 기성용, 차두리, 양현준의 셀틱도 멋지네요.
항상 250급여 위주로 준비하려 노력하는데 1조 5천억에는 특히 신선한 스쿼드들이 많아서 급여를 포기하고라도 신선함을 좋아하는 분들을 위해 데려온 스쿼드들이 많다.
아빠 오늘 술도 많이 취하셨는데 유튜브 만들고 주무시네요.
연말에 술을 많이 먹다 보니 술 먹는다고 영상을 못 만들고 그 다음 날은 전날 술 많이 먹어서 피곤해서 일찍 자다 보니 유튜브 만들 시간이 없네.
어차피 아빠 술 주정 들어주실 분도 없는데 이만 줄이시죠.
그래, 어차피 우리 영상 평균 시청 시간이 1분이 안 되니까 이제 다 가셨을 거다. 그만하고 잠이나 자자. 불 꺼라 아들.
Not your ordinary girl, no. 'Cause I know, I know, I know you love the attention. But you know, you know, you know, I'm on a mission. Yeah, I know, I know, I know you love the attention. But I don't, I don't, I don't do second guessing, yeah. You gotta work to call me your own. Ain't no